골핑머신 스터디를 먼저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볼 건데요. 골핑머신이 어떻게 나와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보면, 골핑머신은 호머 켈리라는 사람이 쓴 골프, 그러니까 스윙을 분석한 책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1969년도에 나왔어요. 근데 이제 호머 켈리가 뭐 했던 사람이냐면, 보잉사에서 근무를 하면서 비행기를 만들 때 문제점이 발생했을 때 그걸 해결하는 역할을 했었대요. 호머 켈리가 이제 공학도 출신이니까 골프를 이제 자기가 전공한 공학으로 조금 한번 풀어보자. 기하학과 물리학으로 골프 스윙을 분석한 책이 골핑머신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외국 같은 데서는 외국 교습가들의 거의 필독서처럼 이 골핑머신을 교습가들이 많이 보고들 있는데, 요즘에는 한국에도 외국 교습가들 많이 오잖아요. 근데 얘기 들어보면 대부분 골핑머신에서 인용한 내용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얼마 전에도 짐 맥클린 그 교습가 왔었잖아요. 근데 그 사람도 이 책을 갖고 왔더래요. 이제 부치 하먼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딱 한 권의 골프 서적을 뭘 추천해주고 싶냐고 했을 때 골핑머신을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이 골핑머신이라는 책이 페이지 수로는 200페이지가 이제 조금 넘는 책인데, 저도 지금 20년 넘게 이 책을 보고 있지만 이거를 완벽하게 이해하기는 상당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골핑머신을 하면서 좀 좋았던 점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그러니까 내가 잘한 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확신을 주고, 그리고 내가 분명히 오해했던 부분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런 것들도 어느 정도 좀 풀어줄 수 있는 책이 골핑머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는 이걸 바이블이라고 하잖아요. 골프 스윙의 바이블. 성경이 바이블이죠. 되게 성스러운 <laughs> 책으로 이렇게 조금 인식을 하고 있죠. 근데 이건 아는 사람들만 알아요. 그리고 책 내용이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봐도 어렵대요. 작년인가 저랑 같이 이 스터디를 하신 프로님이 외국 그 교습가들을 알아서 물어봤대요. 너 골핑머신 아니야? 근데 안 돼. 근데 자기는 3일 만에 포기를 했다고 <laughs> 하더라고요. 영어도 이게 쉬운 영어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이 골핑머신을 우리가 같이 이제 공부하는 목적은 뭐냐면, 지금보다 조금 더 나은 골프, 그리고 누굴 가르칠 때 조금 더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우리가 골핑머신을 공부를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골핑머신을 시작할 때 preface, 그러니까 서문에 이제 호머 켈리가 이 골핑머신에 대한 이제 기본적인 개념과 원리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줬거든요. 그래서 골핑머신은 골프 스트로크, 골핑머신에서는 골프 스윙을 스트로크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골핑머신은 퍼터부터 드라이버까지 한 가지 원리에 의해서 모든 게 동일하게 움직인다고 해서 이제 스트로크라는 표현을 쓴 것 같아요. 기하학과 물리학을 기반으로 과학적으로 설명한 책이래요. 자, 기하학과 물리학이라는 게 뭐냐면 어떻게 보면 자연 현상을 분석하는 학문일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기하학하면 어렵잖아요. 자, 기하학이 뭘까요? 프로님들이 생각하는 기하학. 자, 기하학이 뭐냐면 정의가, 그러니까 어떤 현상을 원이나 선이나 뭐 곡선이나 점이나 뭐 이런 걸로 설명을 하는 거거든요. 영상 찍어놓고 내가 스윙을 잘했는지 못했는지 뭐 선도 긋고 원도 긋고 해서 그걸 체크를 하는 거잖아요. 그게 기하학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자, 그리고 물리학은 뭐가 있을까요? 골프에 필요한 물리학. 맞아. 진자운동도 물리학, 체중이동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중력을 활용한 요즘에 이제 유행하는 수직낙하, 버티컬 드랍, 지면 반력, 이제 가장 중요한 골프 스윙의 파워를 만드는 원심력, 구심력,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세요. 그래서 골핑머신 막 물리학이 나온다고 해서 막 수학 공식 대입하고 막 그러는 건 아닌 거거든요. 우리가 그냥 흔히 알고 있는 이런 정도? 그러니까 너무 처음부터 겁먹지 마시고. 자, 그래서 기하학과 물리학은 자연 현상을 분석하는 학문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 위의 문장을 다시 풀어보면 골핑머신은 골프 스트로크를 사실을 기반으로 설명한 책일 수도 있다는 거죠. 골프 스윙은 원의 기하학과 회전의 물리학으로 클럽과 몸의 움직임으로 설명을 할 수 있대요. 자, 우리가 스윙을 해요, 이렇게. 클럽 헤드는 어떻게 움직일까요? 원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잖아요. 원의 기하학의 이제 가장 기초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그 클럽 헤드의 서클을 원으로 움직이기 위해서 우리 몸은 어떻게 움직여야지 이 클럽 헤드가 자연스럽게 서클로 움직일까요? 회전 아닐까요? 회전? 척추를 중심으로 뭔가 이렇게 움직이고 내 손이나 팔에 클럽이 매달려 있으면 자연스럽게 클럽 헤드가 기울어진 경사면에서 서클로 움직이는 게 자연스럽겠죠. 골프를 하면서 헷갈리는 게 뭐냐면 회전이라는 개념이 제일 헷갈리는 것 같아요. 근데 과연 회전을 우리가 정말로 몸을 돌려서 회전으로 만드느냐, 아니면 다른 움직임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몸이 회전을 하면서 클럽 헤드가 서클로 움직이는 게 자연스럽게 발생을 할 수 있느냐, 그거에 대해서 이제 계속 알아볼 건데, 골핑머신에서는 골프를 이렇게 풀거든요. Geometrically Oriented Linear Force래요. 그러니까 이제 기하학을 지향하는 직선의 포스래요. 클럽 헤드의 서클을 만드는 우리 몸의 회전은 사실상은 정말로 회전이 아니고 플레이어가 느꼈을 때는 이게 직선의 움직임에 의해서 회전이 자연스럽게 나와야지 몸의 회전도 자연스러워지고 클럽의 움직임도 자연스러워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요 스틱이 어깨라고 가정을 하고, 자, 스파인이 척추가 이렇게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상체를 숙였다고 치고 오른쪽 어깨가 공에서 멀어지는 직선의 움직임으로 멀어지면 왼쪽은 얘가 빠진 것만큼 가까워지죠. 그러면 이게 제3자가 봤을 땐 이게 뭘로 보일까요? 회전으로 보이죠. 근데 플레이어가 느낄 때는 이걸 어떻게 느껴야 될까요? 직선으로 움직이는 움직임으로 느껴야지 그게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골프 스윙에서 제일 많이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 머리를 움직이지 말라고 하잖아요. 축을 지키라는 표현도 하고. 근데 이 축을 지키면서 우리가 회전을 잘 하려면 어깨 움직임을 잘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근데 대부분 회전이라고 인식을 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오류를 범하는 게 뭐냐면 정말로 어깨를 회전을 시키려고 하니까 왼쪽 어깨를 돌리려고 하면 이 스파인 축을 지키지 못하고 약간 오른쪽으로 밀리는 현상이 나오겠죠. 오른쪽이 뒤로 빠지면 뒤로 빠진 움직임에 의해서 왼쪽이 자연스럽게 오른쪽 움직임에 의해서 끌려오면 회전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훨씬 더 자연스럽게 만들 수도 있다는 거죠. 네.